아, 그만 좀 해요. 빨리 가게. 나 준비 다 했는데 지금.
나 다 했어. 기다리면서 잠깐 조금 조금 찍었어.
아, 뭘 기다리면서 잠깐이야. 지금 어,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냐고 도대체 화장을.
<laughs> 아니야.
아, 진짜.
나 십 초 됐어, 십 초.
<laughs> 진짜. 근데 한라산 소주에서는 자기 왜 오라고 하는 거야?
새로운 소주 나왔다고 시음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어. <laughs> 자기 근데 요즘 다른 소주 먹잖아.
자기야, 따로.
<laughs> 아니, 다른 소주 먹고 있는데 왜 한라산에서 자기를 굳이.
아, 입방정 좀 떨지 마, 진짜.
<laughs> 아, 왜?
아니야. 여러 소주를 먹어본 거야, 그냥.
왜? 그래?
그럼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다 생각이 있었던 거야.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한라산 소주 공장.
여기 갔다 어디 갈 거야?
그, 그건 좀 거기서 생각해보자.
<laughs> 너 지금 목적지가 여기밖에 없지.
<laughs> 나는 생각, 오로지 생각나는 게 이거야. 한라산 소주 어떤 맛일까?
그럼 여기 갔다가 오설록이나 갔다 올까?
자기랑 가봤나?
아, 나는 가봤어.
나도 가봤어. <laughs> 근데, 근데, 근데 자기랑 안 간 것 같은데?
<laughs> 야, 누구랑 갔나요? 야, 나도 나도 자기랑 간 기억은 없는데.
<laughs> 그럼 얘 추억하러, 얘 추억하러 가자.
<laughs> 그러면 얘.
<laughs>
아, 여기를 몇 번째 오는 거냐 도대체.
이제 내 집처럼 편해.
<laughs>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그니까요.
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일 많이 하시나 봐요.
네, 상무님 사람을 잘못 초대한 것 같은데. 이 여자, 아니 술 맛도 모르는데 <laughs> 왜 하필 이 여자를. 아, 그래, 한번 먹어볼까? <laughs>
드디어 한라산에서도 제로 슈가가 나오다니. 내가 예전에 상무님한테 말씀드렸었거든.
아, 그래?
어.
그래서 뭐 네 의견이 반영됐다는 거야?
이거 내가 만든 거랑 <laughs> 다름이 없다.
<laughs> 뭐 네가 만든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내가 이바, 이바지를 했어. 그쵸, 사모님?
이 바지.
<laughs>
<laughs> 지바지. <laughs> 오글오글하면서 먹어.
음, 어떠세요? 음, 달라요.
다르죠?
확실히 달라.
그쵸? 저도 원래 술 못 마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마시겠더라고요.
음, 너무 맛있어.
아, 나도 궁금하다. 아, 씨.
그지? 아니, 자기는 몰라.
어.
애송이라서.
딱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맛.
어.
그쵸?
그만 먹어. 이제 저기나 한번 둘러보자. 공장이나.
알았어. 어떻게 맨정신에 둘러봐. <laughs> 지금 이때 아니면 못 마시잖아.
네, 그럼 저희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한라산 화이팅.
화이팅! 대박 나자!
<laughs> 갈게요.
갈게요.
네, 네.
갈게요. 갈게요.
<laughs>
네, 아, 또 감사하게도 두 박스를 주시고 한 박스 주셨으면 조금 서운할 뻔했거든.
저걸 언제 다 먹어?
<laughs>
좀 나눠줘. 처형도 주고.
저거 얼마 안 가, 자기야.
<laughs> 뭘 얼마나.
두 박스 금방 먹어.
아유, 진짜로. 아유, 아유. 아, 맞아. 나 자기 선물 하나 산 거 있어.
왜?
<laughs> 저번에 당근에서 사놓고. 자, 기다려봐봐.
갑자기?
어, 차에 엄청 오래됐어, 이거. 선물이야, 선물.
이게 뭐야? 이거 공구 아니야?
<laughs> 봐봐, 임마. 어?
뭐야?
음주 측정기.
<laughs> 아,
<laughs> 자기한테 딱 필요한 거 아니야?
아, 근데 <laughs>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
그지?
재밌을 것 같아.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영 점 일팔.
영 점 일팔이야?
어, 영 점 일팔.
너 아침마다 이거 불어. 운전하기 전에, 알았어?
아, 뭘 물어?
불어 임마. 불어. 있어.
아, 좀 이상한 걸 사와가지고.
차에다 놓고.
아, 또라이야.
<laughs> 뭔 또라이야. 와, 자기가 영상으로 봐봐봐. 일로 와봐. 너무 이쁘지 않아?
와, 죽인다.
그지? 그림이지?
와, 어.
와, 이래서 오설록 오설록 하는구나. 설록설록.
설록설록하네.
<laughs> 나랑 똑같은 소리야.
<laughs> 찌찌뽕.
<laughs> 아, 진짜.
생각하는 거하고.
<laughs> 아, 풀냄새가 너무 좋다.
아니야, 그거 내 향수 냄새야, 자기야. 지금 바람 타고 자기한테 가는 거야.
아, 근데 진짜 그 어떤 향수보다 이 풀냄새가 난 너무 좋아. 풀내음.
자기가 전생에 확실히 똥개여서 그런가. <laughs> 풀냄새를 많이 맡고 다녀서 그런가.
<laughs> 개, 개들이 풀밭에만 가면 환장하잖아.
어, 아, 물었.
아, 우리 신혼여행 때 왔었나 봐, 자기야.
여기를?
여기, 어. 아마 입장이 무료여서 내가 여기 데리고 왔을 것 같다.
<laughs> 아, 그렇다면은 좀 일리가 있는데, 근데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새소리 너무 좋다.
그러게. 내가 가는 데는 다 새가 있네.
내가 가는 데는 개가 많던데. 개새네, 개새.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laughs> 어우, 시원해.
시원해?
어, 자기도 벗어봐. 완전 시원해.
아, 아우, 여기가 지상 낙원이네, 자기야.
너무 좋지.
어, 그 옛날 그 외갓집 강원도 홍천 가면은 딱 이런 느낌이었는데 밤나무 아래 앉아서.
아, 그때가 더 재밌는 게 많았던 것 같아.
그치. 도롱뇽 잡고 개울가에서 다슬기 잡고.
가재 잡고.
강원도도 한번 가고 싶어.
계곡 갈 수 있겠어, 나랑?
아, 자기랑 계곡 가면 안 되겠다. 그런 가면 안 되겠다. 아, 씨, 그 생각을 못했네. 근데 그러기엔 내가 너무 수영을 잘해, 자기야.
맞아.
그 방법은 어 <laughs> 맞아.
오히려, 오히려 내가, 내가 자기야. <laughs> 어, 어, 그치.
오히려 자기가 위험하지. 어.
실족사?
<laughs> 아, 딱 막걸리에 녹두전 생각나지 않니?
딱이지.
그지?
그럼.
오늘 저 보니까 모슬포 오일장이던데.
어, 그래?
어, 장 섰던데 갈래?
지금 갈까?
어, 여기서 좌회전하라 그런 것 같은데?
일로 들어가라고?
어. 아, 나 이런 시장 투어가 제일 재밌어.
나도. 나도.
<laughs> 빈대떡 파는 데가 어디 있을까, 자기야? 아, 난,
아, 이 뭔가 기름 냄새가 나야 되는데.
아, 떡도 맛있겠다, 자기야.
<laughs> 자기 많이 배고프구나?
그지? 어, 우와, 돼지 부속물 봐봐. 우와, 순대. 여기 빈대떡 파는 데 없어요? 아, 저 앞쪽에 있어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기야, 봐봐. 얼마나 더 싱싱해. 크고.
우와, 참돔.
낚시로 잡는 것보다 여기서 사는 게 나아.
그러네.
그죠? <laughs> 그 봐.
<laughs>
낚시도 못하는데 자꾸 낚시하러 가서.
아, 시끄러. 아, 조용히 하라고.
그러니까요. 여기가 더 커.
조용히 해. 빨리 와, 일로 와.
드디어 찾았어.
그러게. 아, 어, 딱이다, 딱이다.
쟤야 딱 녹두빈대떡. 자기가 먹고 싶어하는 거.
여기다, 여기다. 아, 아, 좋다.
아,
크, 야, 해물파전도 지대로다, 야. 아, 와.
계란 입혀가지고. 그지?
<laughs>
저희 양파 장아찌 좀 더 주세요. 방금 나 주문할 때 목소리 되게 귀엽지 않았어?
음, 귀엽지 않았어.
콩나물하고 숙주나물의 차이를 알아?
응.
뭔데?
콩나물은 크고 숙주나물은 작잖아.
아니.
그럼.
<laughs> 그게 뭐, 뭐 도구 사운드야 또. 숙주나물이 자기야 이 녹두에서 나오는 게 숙주나물이야.
응. 아, 아 그래?
몰랐지? 그래.
그럼 녹두장군은 뭐야? 녹두장군?
녹두 중에서도 가장 대머리.
송악산 되게 오랜만에 온다.
어.
와.
옛날에 내가 참 좋아했던 곳이야, 여기가.
그래? 아, 나 저 아저씨가 제일 부럽네. 아, 씨, 낚시하고 싶어.
낚시?
어.
나는 네가 제일 부럽다.
왜? 왜?
그냥 네 인생이 부러워.
<laughs> 뭐라는 거야, 진짜.
<laughs> 와이프 잘 만나가지고 몸도 편해.
뭐 와이프를 잘 만나. 맨날 지금 편집하느라고 그냥 영혼을 다 갈아놓고 있는데.
솔직히 편집은 한 세 시간 한다. 그러면은 게임은 한 두 시간 하잖아.
네? 네?
<laughs> 표정 봐. 아, 표정 봐.
<laughs> 아니, 어쩜 잘 알지 그렇게? <laughs> 어?
<laughs> 그러면서 들어오지 말라고. 편집 중이니까 들어오지 말라고.
<laughs> 네?
근데 거기서 막 뭔가.
아, 여기 메가커피 장사 엄청 잘 돼, 자기야. 어,
여기 커피숍은 다 잘 돼.
우리 옆에다가 하나 진짜. 우린 기가커피 해가지고. <laughs> 기가커피쇼.
<laughs> 나는 그 옆에 테라커피. 테라커피.
오늘 아침에 은채 데려다 주는데 은우가 뒤에서 막 노래를 부르는 거야.
응. 응.
뭔 노래 부르는지 알아?
뭐?
띵띵빵 띵빵 띵띵빵 똥뺑.
<laughs> 내가 그 노래 알려줬어.
<laughs> 아, 진짜? <laughs> 그러더니 띵 띵 띠리띵 띵. 아, 진짜. 아, 자기 그거 해보자.
아, 음주?
어, 몇 나오나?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영 점 오공. 우와, 영 점 오공 자기야.
나 영 점 오공이야?
좀 이따 한번 더 재보자.
아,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이거 우리 좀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맞다니까 자기야.
검색해서.
맞아.
아니, 뭔가 좀 그게 다른
아니, 자기가 여태까지 술을 되게 오랫동안 먹었잖아. 지금 몇, 몇십 년을 먹었잖아. 그러니까 간에 축적된 게 다 나오나 보지.
뭐, 뭐 개똥 같은 소리야. 내가 <laughs> 해가 길어졌어, 자기야.
아직 해도 안 졌는데 삼 차요 벌써. 우리의 단골집 아꼽띠.
어.
아, 여기가 진짜 느낌이 있잖아. 그지?
여긴 밤에 오면 더 좋은데.
어.
<laughs> 아, 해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사장님, 저희 삼 차예요 지금.
아, 진짜요? 어, 저 삼 차예요, 지금. 여기입니다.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
<laughs> 응.
나 저번에 그 유랑스가 왔을 때 그 위스키 추천해줘가지고 먹었잖아.
응. 응. 어, 샷으로?
너무, 어, 너무 맛있는 거야.
야, 너 양주에 맛들리면 안 돼. 살림 거덜나 너.
왜?
야, 양주는 그렇게 너 소주처럼 막 먹는 술 아니야 그거는.
아, 그렇게 안 먹어요.
아니, 저번에 사장님이 이 와이프 알아봤을 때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잖아요.
네. 네. 그, 근데 제 폰이 아니라 여자친구 아니 폰을 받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가게에 뭐 홍보를 하고 싶은데 사진이 저기 있어서. 아, 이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야, 이걸 사진을 인스타 올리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받지?
본인이 와서 본인이 사진 찍고 갔어.
어, 어떻게 받아야 되나 싶어가지고 이거 방법이 없는데.
아, 됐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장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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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아, 나는 이게 아직 익숙치가 않아. 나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슬리퍼 질질 끌고 다니고 그랬거든.
아, 아니 사진도 네가 먼저 찍자 그랬다며.
어, 내가 먼저 정해서.
날 알아봐 주시는 게 신기해가지고.
<laughs> 눈물 닦아. 또 울지 말고.
<laughs> 자기도 눈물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다음에 우리 여기 하루 빌려가지고 여기 주신들 다 초대해서 여기서 술 먹방 한번.
응, 응. 아, 좋지, 나는.
<laughs> 그지?
어, 난 좋지.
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음식 만들고?
어, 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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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럼 안 와, 안 와.
어, 아, 오시는 분들이 알아서 자기 안주거리 챙겨라고 하자.
<laughs> 아, 그것도 괜찮네.
어, 술은 내가, 내가 제공하고.
어, 어, 그래, 그래. 다 같이 먹으면 되잖아.
그치, 그치.
아, 그럼 장소 제공 해줄 수 있으세요, 진짜로?
아, 지금 언제든지 뭐.
야, 어, 대박이다.
어, 이거 박제됐는데?
<laughs> 어, 그럼 다음에 날 잡자.
제가 구독하는 채널이 다섯 개도 안 되는데 그 중에 한 개인데.
아, 정말요?
유일하게.
아, 자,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야, 이거, 이거 한 잔 갖고 안 돼.
<laughs> 야.
한 세 병, 세 병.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laughs>
아유, 사장님이 너무 착하셔, 진짜. 그지?
음,
아, 우리는 여기 조용해서 좋긴 한데 사장님 입장에서 너무 조용하면 안 되잖아, 가게가. <laughs> 잘 돼야 되잖아.
그치.
음, 좋네. 아, 진짜 팔삼이방 생각나네.
그지?
음.
아, 이거 소리 들으니까, 이 모닥불 타는 소리.
음. 아, 오늘 한라산 소주에서도 그렇고 여기 사장님도 그렇고 자기가 이제 슬슬 돌아다니면 좀 많은 분들이 알아보아 주시잖아.
응, 응, 응.
그럼 좀 불편한 건 없어? 자기는?
불편하긴 하지. 이제 앞으로 더 화장을 더 빡세게 해야 되겠다. 어?
<laughs> 화장.
어, 어깨도 조금 더 넓혀야겠다.
<laughs> 아, 어깨를 왜 넓혀?
어, 팔 힘도 좀 키워야겠다.
어?
언제 어디서든 팔씨름 할 수 있잖아.
왜 물어봤냐면은 뭐 자기야 나는 이미 뭐 어른이니까 성인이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은채 은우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 난 그런 생각이 좀 고민이 많이 됐지, 내 입장에선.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근데 다행히 은채는 좀 즐겨하는 것 같고 <laughs> 어, 은우는 아직 모르니까.
<laughs> 은우는 아직 모르는 것 같고. 아니, 나는 은채한테 그래서 간혹 물어보거든?
음.
근데 은채는 와, 엄마 아빠를 좀 자랑스러워하더라고.
아, 그래?
어, 그 선생님이랑 상담할 때, 어, 선생님이랑 상담할 때 엄마는 열정적이고 <laughs> 유명하다 이렇게 적었대.
아, 그러면 난 다행이지. 음. <laughs> 아, 그래?
어, 그래서 내가 아, 은채를 봐서라도 나쁜 짓 하지 말아야지. 사람 있는 데에서 자기 때리거나 욕하지 말아야지.
그치, 그치.
<laughs> 그런 생각을 해.
그때 내가 유랑스랑 같이 술 먹다가 이 얘기 해가지고 항민이 울었잖아. <laughs> 이 얘기 듣고 항민이 울었잖아.
어, 황민 동생 우는 거 보고 나도 같이 <laughs> 눈물이 고이더라고.
그 대신 우리가 그 약속은 했잖아, 서로. 자기 생일날 내가 첫 영상 올렸잖아, 시월 십일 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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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튜브를 그만두더라도 일 년에 한 번씩 우리 가족은 보여주자.
응, 응.
어, 그게 뭔가 좀 구독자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 그지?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영 점 영칠일.
끝났어?
집에 갈 때 또 해보자. <laughs> 재밌는데?
아, 진짜. 재밌어?
어. <laughs> 네, 새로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런 것도 너무 좋지 않아? 위스키 파는데
어.
주신 한라산으로 칵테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개인적으로 집에서.
와.
어.
너무 예쁘다, 색깔. 이거 뭐예요?
원래 이게 코스모폴리탄이라고.
아유, 고맙습니다.
와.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색깔 너무 예쁘다.
그러게, 와우. 코스모스?
코스몰리탄? 코스모스야? 뭐야? 코스몰리탄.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생뚱맞지 않아?
<laughs> 칵테일도 컵라면.
<laughs> 컵라면 먹다가 칵테일 먹고 막 위스키 먹다가 <laughs> 컵라면 먹고.
은채, 엄마 아빠 이제 집에 갈 거거든.
네.
어, 은채가 엔딩 좀 해줘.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카.
하나, 둘, 셋.
<laughs>